10월 22일 우리 동영상 예배 금요기도에 못 나온 분들을 위해서 드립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서 62장 4절 말씀 봉독에 올립니다. <clears throat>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생애에 가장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께 구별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건강과 믿음 허락하셔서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찬송, 영광, 감사, 존귀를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치료의 광선을, 기도의 응답을, 생활의 구원을 허락해 주옵소서. 성령님, 예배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헵시바와 쁄라, 이 헵시바는 너는 나의 기쁨이다. 주님께서, 쁄라는 결혼한 여자. 우리가 성도의 소속이 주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그리스도께 신부된 자처럼 우리 각자 각자가 예수님의 신부된 자, 우리가 주님께 속한 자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서 3장 17절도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신다.
탕자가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편으로 돌아왔을 때 먼 발치에 그 아들을 보고 달려나가서 그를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고 그에게 의복을 바꿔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시키고 잔치를 열어주면서 이는 죽었다가 다시 산 자다. 그 아버지의 그 기쁨처럼 그렇게 주님께서 기뻐하셨지요. 주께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찾았을 때 100마리 양 가운데 한 마리를 잊었는데 한 마리를 찾았을 때에 그 죄인 하나가 돌아왔을 때 천국에서의 그 기쁨, 99명을 인하여 기쁨보다 더 기뻐하겠다. 한 사람이 돌아올 때. 참 우리가 주의 기쁨이 된다는 게 참 중요한데요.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시면 에녹에 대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었다. <clears throat> 우리 자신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는 삶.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믿음이 있어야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29절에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셨다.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예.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삶. 특별히 우리가 이 믿음을 갖는 것. 주께서 에베소 2장 8절에도 너희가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서 시편 37편 4절 5절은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견지해야 될, 추구해야 될 삶의 절대적인 요소가 무엇일까? 찬송과 맡김입니다.
우리가 찬송하는 삶, 기뻐하는 것의 최고의 표현이 주를 노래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사랑을 믿고 상황 속에서 주를 노래하는 삶, 주님께서 최고의 삶으로 인도하시고 또 최고의 삶으로 보호하시고 또 최고의 삶으로 삶을 주께서 되게 하시고 채우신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주를 노래하는 것이지요. 타이타닉 그 영화 가운데 보면 그 배가 침몰했을 때 침몰해 가고 있는데 그 악기를 든 악사들이 우리 찬송가, 이전 찬송가의 338장이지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그 곡을 이렇게 모든 악기들이 연주하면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찬송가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그 타이타닉 영화 가운데 보면 이제 배가 침몰해서 물이 들어오는데 그 늙은 노 부부가 침대에서 같이 임종을 맞이하는데요. 부부가 서로 사랑을 고백하고 평안히 인생을 주 앞에 맡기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언제 안 어려울 때가 있겠습니까마는 인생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이라 그랬지요. 맡기는 거지요. 주님 앞에 우리의 가정을, 또 직장과 사업을, 건강을, 자녀들을, 우리의 미래를 다 주의 손에 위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을 노래하는 것이지요. 오늘 박 목사도 둘째 아이를 일찍 출근해서 그 직장에 태워다 주고 오면서 우리 주 앞에 찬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금요기도회 전에 공원을 5바퀴를 돌면서 그 5바퀴 동안에 참 주님께서 많은 찬송을 생각나게 하셔서 은혜롭게 그 찬송을 불렀습니다. 마음이 뜨거웠습니다. 빌라도의 뜰에 서서 가시관 쓸 때 주님의 온 얼굴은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채로 관을 쓰셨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빌라도의 군인들이 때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등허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멘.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우리가 이 곤란 많은 삶의 여정, 한계 상황과 우리의 무력함과 건강의 약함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직장과 사업, 우리 자녀들 어느 것 하나가 정말 안전지대가 없는 이때에 이 주를 찬양하는 것, 주께 노래하는 것. 역대하 20장 21절 23절에 모압과 암몬군이 쳐들어왔을 때 여호사밧 왕과 유대 백성이 찬양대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주님 앞에 그들이 제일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을 감사하세 찬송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적진에 천사를 보내셔서 그곳이 자중지란이 일어나가지고 그 대적이 와해되게끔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고달픈 인생의 여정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주의 능력과 주의 성실하심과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주님을 믿고서 우리가 주를 기뻐할 때 주께서 대적을 와해시키시는, 우리의 대적을, 우리의 문제를 풀어주시는 그 영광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37편 4절에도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또한 주님께서 느헤미야 8장 10절에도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라 그랬습니다. 기뻐하는 것, 즐거워하는 것이지요. 주를 즐거워하는 것, 기뻐하는 것, 춤추는 것이지. 다윗이 사무엘하 6장에 다윗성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옵니다. 법궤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왕임에도 불구하고 춤을 추었습니다. 그 바지가 흘러내려가는 것도 모르고 그 멋있는 영혼 아닙니까? 주를 노래하는 영혼, 주를 기뻐하는 영혼. 그게 주께서 왜냐? 너는 나의 기쁨이라고 우리를 주께서 그렇게 명명하셨기 때문에 우리 같은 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하시고 천국 열쇠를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내가 네게 주께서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 풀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주님이 너는 나의 기쁨이라 했으니까. 또 스바냐 3장 17절에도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이게 뭡니까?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내 잔이 넘치는 거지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는 그 우리 주님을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주를 노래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난 속에 있을 때 시편 57편 말씀에 보면 다윗이 아둘람 굴에 이렇게 갇혔을 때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구성원들이, 그 자기 이렇게 수하에 있는 영혼들이 그 형태가 어떠하냐면 환난 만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 그 무리들의 그 분석 현황입니다. 그게 바로 사무엘상 21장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거기에 다툼과 분규와 참으로 환난과 문제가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 문제투성이들만 모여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사울왕은 특전단 3,000명을 풀어서 유대 전체를 샅샅이 수색해서 다윗을 잡으려고 하지요. 제사장이 다윗에게 먹을 것과 골리앗 칼 주었다가 제사장 가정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되지. 그래서 사울왕이 선전포고를 해가지고 다윗을 도와주면 멸절시키겠다 한단 말입니다. 그때에 무슨 찬양이 흘러나오겠습니까? 무슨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편 57편도 읽어보면 다윗이 정말 연약함 속에 환난 속에 정말 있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뜻을 정했습니다. 우리도 뜻을 정해야 됩니다. 시편 57편 7절 8절 말씀에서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주께 찬송하고 감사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깰지어다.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물리적인 어두움, 내 인생에 부딪힌 물리적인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바로 찬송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여호사밧 왕이 모압과 암몬군이 있을 때 그렇게 거룩한 예복을 입혀서 찬양대를 조성해서 제일 앞에 세워서 주를 찬송하고 주께 감사할 때에 주께서 천사를 대적 속에 보내셔서 그들을 와해시키신 것처럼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주께 노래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6장 25절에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주를 노래합니다. 그들이 빌립보에서 점을 쳐서 이렇게 주인에게 이득을 보게 하는 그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주었는데 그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주인들이 다윗과 바울과 실라를 고소해서 그들이 재판석에 잡혀와가지고 두들겨 맞고 발이 착고에 차이고 한밤중에 갇혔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큰 고난과 문제 속에 떨어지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주께 찬송하고 기도했다 했습니다. 그때 옥터가 흔들리면서 결박이 풀렸습니다. 그리고 감옥의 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간수가 죄수가 다 도망간 줄 알고 깜짝 놀라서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그걸 멈추어라 하면서 그에게 모든 죄수가 다 있는 것을 보게 하지요. 그래서 그 간수가 회개하고 그 가족 전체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인생의 결박이 풀리고 옥터가 흔들려서 옥문이 열리고 내 삶 속에서 하늘문이 열리려면 우리는 찬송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이사야 43장 21절에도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시편 22편 3절에 이스라엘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여 그 이름이 거룩하시다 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23절에 다윗이 악기를 탈 때에 사울왕에게 붙어있던 악신이 떠나갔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이 찬송하는 능력, 오늘 박 목사도 찬송하는 시간을 거의 한 2시간 이상을 가진 것 같아요. 요즘에 찬송이 많이 습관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을 때에, 운전할 때에 찬송하는 시간을 많이 갖습니다. 그랬더니 찬송가들이 잃어버렸던 찬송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또 감사하게 3절까지 있는 것은 3절까지 다 곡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 4절까지 있는 것도 4절까지 다 생각나게 하시고 너무 감사한 거 있지. 그래서 아주 찬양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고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입술의 열매를 짓는 나 여호와, 이사야 57장 19절에 그 입술의 고백대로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 오늘 우리 밤 예배에서도 우리가 선포했는데요. 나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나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오늘 또 박 목사도 여기서 10번 이상 선포했어요. 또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도 10번 이상 선포했어요. 그 다음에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건강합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 번 선포했어요. 그리고 후회의 법칙, 나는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다. 주님의 은혜로. 나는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다. 주님의 은혜로. 그렇게 20회 이상 선포를 했어요. 그런데 특별히 이렇게 선포하실 때는 뭐냐면 경건의 시간을 좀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서 찬송하는 시간, 또 기도하는 시간, 또 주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말씀을 암송하는 시간, 이것을 가지고 난 뒤에 이런 선언적 선포를 하면 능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에 이른다 했거든요. 우리 하나님께서 찬송은 곡조가 붙은 노래라 그랬습니다. 곡조가 붙은 기도, 곡조가 붙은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곡조가 붙은 기도를 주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찬양할 때 천사를 보내셔서 대적들을 파쇄하시고 깨뜨리시고 주님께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너는 나의 기쁨이다. 기쁨을 이기지 못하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을 기뻐하는 삶, 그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찬양함으로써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금요기도에 못 나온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말씀 듣고 모두가 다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